녹내장은 수술을 한다고 완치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이 망가진 질환이기 때문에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치료의 목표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부천병원 안과 전문의 이시형입니다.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녹내장은 신경이 망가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초기에 빨리 발견을 해서 치료를 시작을 한다면 초기 상태를 거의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당뇨나 고혈압처럼 평생 꾸준한 관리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신 경우, 그리고 중기나 말기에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한 경우에는 서로 진행 속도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어, 조기 검진을 받으셔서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실 거를 말씀을 드리고, 안압 낮추는 게 녹내장 치료의 가장 기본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압을 낮추면 시신경 쪽의 혈액순환도 개선되는 부분도 있고 보호에 대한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압 낮추는 게 핵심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안압을 도대체 얼마나 낮춰야 되나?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처음 기초 안압이라고 하는데 치료 전 안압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하강을 목표를 하고 있고, 어, 상황에 따라서 계속 목표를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분의 시신경, 시야검사 결과에 따라서 초기인 경우에는 저희가 너무 적극적으로 안압을 조절하진 않고, 하지만 중기나 말기인 경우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안압을 조절을 해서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압을 낮추는 방법은 결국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안압을 결정하는 요인인 방수의 생성, 그리고 방수의 유출 어, 기능을 조절을 함으로써 저희가 안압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안압을 떨어뜨리는 안약을 점안을 하는 겁니다. 이제 가장 효율적이고 부작용이 적은 치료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고, 하지만 이제 이 안약에 대한 반응이 어떤 분들은 안약에 대해서 반응, 반응이 굉장히 좋은 분도 있는 반면에 안약을 써도 안압이 잘 떨어지지 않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제 녹내장 안약 같은 경우는 약마다 다 조금씩 부작용이 있는데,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약을 쓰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는데 다음 단계 어, 레이저 치료나 수술적 치료로 넘어가게 되고요. 안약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안압을 낮추는 게 주된 목적인데, 약의 종류에 따라서 시신경 혈액순환을 일부 개선해 준다는 안약도 조금 있고, 시신경 보호 효과가 좀 입증된 안약도 있어서 저희가 환자분들에 따라서 다양한 안약들 중에 선택을 해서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녹내장 안약들이 나와 있고 성분에 따라서 작용하는 부위, 효과, 부작용이 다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처방할 때 그런 점들을 고려를 해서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내장 안약 같은 경우는 밤에 한 번 넣는 안약이 대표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두 번 넣는 안약이 있는데, 밤에 한 번 넣는 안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점안하고 바로 주무시라고 보통 약국에서 얘기를 하시는데, 꼭 넣고 바로 주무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때 넣는 게 제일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일정한 저녁 시간, 생활 패턴에 맞춰서 넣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두 번 넣는 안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열두 시간 간격으로 넣는 거를 가장 권장을 드리는데 어, 한두 시간 정도 차이 나는 건 크게 문제되지 않으니까 빼먹지 않고 점안하는 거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녹내장 안약은 다 조금씩 부작용이 있는데, 기본적인 부작용은 눈이 좀 빨갛게 충혈이 되거나 따가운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특정 성분에 있어서는 이제 눈꺼풀 주변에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색소 침착이 되거나 어, 속눈썹이 길어지거나 아니면 눈꺼풀이 움푹 꺼지면서 외모의 어, 변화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고, 그 외에도 이제 가려움증이나 졸림을 유발하는 경우, 그리고 특정 성분 같은 경우는 부정맥이나 천식이 있는 경우에는 이 부분을 악화시킬 수 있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부정맥이나 천식 치료를 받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꼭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약으로 조절이 되지 않거나 안약 부작용 때문에 안약을 못 쓰게 되시는 경우 결국은 다음 단계 레이저 치료도 넘어가게 되는데, 레이저 치료는 크게 홍채 절개술이라는 게 있고 섬유주 성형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홍채 절개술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린 급성 폐쇄각 녹내장, 눈에 이 방수 물이 빠져나가는 길이 막혀서 생기는 녹내장에서 갈색 동자의 구멍을 레이저로 뚫어줌으로써 물이 잘 빠져나가게 해주는 그런 레이저 치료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개방각 녹내장 혹은 정상안압 녹내장에서 하는 레이저 치료는 요 밑에 레이저 섬유주 성형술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물이 빠져나가는 섬유주에 레이저로 성형을 해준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효과가 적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수술로 넘어가게 됩니다. 녹내장 수술도 결국은 다 안압을 떨어뜨리는 치료입니다. 다 안압을 떨어뜨리는 수술이고, 수술 종류는 크게 어, 섬유주 절제술, 그리고 방수 유출 장치 삽입술이라고 눈 안에다 얇은 관을 넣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눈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수술을 하는 최소침습 녹내장 수술도 소개가 돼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기본적인 수술적 치료는 섬유주 절제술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뭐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삼십 년 어, 이상이 된, 어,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수-, 녹내장 수술이고, 이 칼로 흰자 쪽을 이렇게 절개를 해가지고 이 부분으로 이제 방수가 잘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고, 결막이라는 흰자로 다시 덮어서 여기 물주머니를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입니다. 그래서 물주머니가 생기고 이쪽으로 이제 방수가 빠져나가면서 안압을 떨어뜨리는 그런 녹내장의 가장 기본적인 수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좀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는 이 방수 유출 장치 삽입술입니다. 눈에다가 얇은 관을 넣어서 몸통 뒤쪽으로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게끔 하는 그런 수술 방법인데, 어, 보시면 이렇게 눈 안에다가 관을 넣고 몸통은 이쪽 흰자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흰자 안쪽으로 물이 뒤쪽으로 빠져나가게끔, 그래서 안압을 떨어뜨리는 그런 수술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비교적 더 최근에 소개된 이 최소 침습 녹내장 수술 같은 경우는 요 흰자는 전혀 건드리지 않고 눈 안쪽으로 어, 진입을 해서 얇은 관을 넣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관으로 물이 빠져나가게끔 하는 어, 수술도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수술하고 안압이 잘 떨어집니다. 하지만 특정 경우에 있어서는 안압이 저희가 목표한 거에 비해서 너무 떨어지거나 아니면 잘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서 저희가 목표한 거에 비해서 낮거, 안압이 낮거나 높은 경우에는 조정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수 있고, 막히면 또 손을 봐야 된다는 부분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뭐 백내장 수술이랑은 다르게 녹내장 수술은 수술을 한다고 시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녹내장 말기인 분들은 수술하고 시력이 갑자기 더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일반적인 그런 백내장 수술이랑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녹내장은 수술을 한다고 완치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이 망가진 질환이기 때문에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치료의 목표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녹내장에 있어서 수술은 약으로 조절이 되지 않을 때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적당한 시점에 어, 녹내장 수술적 치료를 받으면 어, 시력 예후를 좀 개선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가 실제로 이제 녹내장을 진단을 받으시거나 위험 요인들이 있는 분들한테 간단한 생활 습관을 좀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는 게 중요하겠고, 그 외에도 뭐 항산화 효과가 있는 야채, 과일 잘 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금연이나 절주 이런 게 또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한 가지 좀 뭐 강조해서 말씀드릴 부분은 어, 넥타이나 뭐 이런 허리띠 같은 거 너무 졸라매면은 복압이 올라가면서 안압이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녹내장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운동하실 때는 유산소 운동이 또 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안압을 높일 수 있는 무거운 역기를 들거나 어, 물구나무 서기 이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지키면 좋지만 너무 엄격하게 지켜서 하실 필요는 없는 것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녹내장 학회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한국 녹내장 학회는 우리나라 이제 녹내장 질환을 전문적으로 보는 전문의로 어, 구성되어 있는 학회고, 녹내장 전문의들이 어, 근무하고 있는 병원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녹내장 질환에 대해 전반적인 내용이 또 환자분들 그리고 일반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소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방문하셔서 확인을 하셔도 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녹내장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녹내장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 혹은 녹내장을 잘 모르셨던 일반 분들한테 녹내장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슬기로운 건강 토크, 어, 지금까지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안과 전문의 이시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